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? 신중년 유튜버 스쿨 13회차, 오늘은 움직이는 투명 글씨 만들기에 대해서 스터디 하겠습니다. 이 투명 글씨 만들 때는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효과하고 새롭게 배우는 또 크로마키 기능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. 자, 일단 크로마키 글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디어 터치하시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단색 배경 터치합니다. 단색 배경 터치하시고, 그 다음에 선생님들 저는 이 검정색 터치하겠습니다. 검정색 터치해서 하나 갖다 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재생헤드를 처음으로 가져야 하니까 또 처음 터치하고, 자, 여기서 선생님들 이제 저는 글을 쓰는데, 예, 배워서 남주자라고 쓰랍니다. 배워서 남주자, 배워서 남주자, 배워서 남주자 쓰고 확인 터치하시고, 그 다음에 이 글씨 속에 투명 글씨가 이제 만들어지는 게 글 최대한 키워주고요. 선생님이 요 키워주고, 그 다음에 크로마키를 주려면 선생님 색상이 이 초록색이 무난합니다. 이 초록색이. 그래서 저는 이 초록색을 터치하랍니다. 초록색 터치하고, 그 다음에 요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합니다. 그러면 요 색상이 초록색으로 변했죠? 여기서 선생님들 이제 움직이는 글씨를 만들어야 하니까 이 저장을 터치해서 저장하고 나서 선생님들 요 이 글을 터치해서 이제 키프레임을 줘야 하니까 터치하겠습니다. 이렇게 터치하고 나온 선생님들 요 액션 바의 요 열쇠 있죠? 요 키를 터치해서 이제 글을 움직임을 줄 거예요. 선생님 저는 그러면 요 열쇠 터치하고, 그 다음에 선생님들 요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하고, 그래서 요 끝으로 재생이 될 끝으로 맞춰 놓고, 그 다음에 선생님들 해야 할 게 이 모니터를 쭉 글도 이동을 해줘야죠. 그래서 배워서 남주자 여기까지 나오게끔 이렇게 여기까지 터치해서 요 선생님들 요 저장, 체크 터치해서 저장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선생님들 효과를 봐야 하니까 체크 재생이 될 처음으로 가져오게 처음 터치해서 플레이 버튼 터치한 플레이 버튼 플레이 터치해 보면은 배워서 남자의 지금 미리 보기 창이 글이 움직이는 게 보이죠? 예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됐어요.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이제 내보내기를 해야 합니다. 내보내기.
XM바에서 공유창 있죠? 터치해서 내보내기 합니다. 터치해서 내보내기. 선생님, 요 내보내기 터치합니다. 내보내기 터치하면은 이렇게 금방 여기서 새롭게 프로젝트창 실행 터치하고, 그 다음에 요 16대 9 터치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요 움직이는 투명 글씨니까 이제 영상을 하나 가져와야겠죠. 그래서 요 미디어 터치해서 선생님 저는 요 제가 export에서 영상 하나 짧게 만든 영상 하나 가져오려고 합니다. 영상 이거 하나 터치해서 갖다 놓고 체크 표시 터치하고, 그 다음에 선생님 요 재생인데 처음으로 가져오고, 자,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 방금 우리가 이 투명 글씨 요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? 요 레이어 터치하시고 미디어 터치해서 방금 우리 요 내보내기 한 export 폴더가 있잖아요. 요 터치해서 이 배워서 남주자 터치해 가지고 가져옵니다. 그러면은 선생님들 요 화면에 이 조절점 맞춰서 좀 키워주시고, 딱 맞춰서 네, 이렇게 키워주고 나서 선생님들 요 체크 표시 터치해서 저장하고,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 요 다시 이 서브 타임라인에 요 글을 터치해서 이 메뉴 중에서 이렇게 아래로 드래그 해보면은 이제 요 크로마키라는 기능이 나와요. 크로마키. 이 크로마키는 말 그대로 이 두 개의 지금 이미지를 합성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크로마키 터치합니다. 터치하면은 요 적용 있죠? 여기 활성화 시켜줍니다. 적용 터치해주면은 선생님 요 글 뒤로 요 이제 영상에 글씨 속으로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선생님 여기서 체크 표시 터치하고 저장하고, 선생님 요 플레이 버튼이죠? 플레이 버튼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움직이는 글씨 속에 영상에 요 글들이 보이죠? 이 움직이는 영상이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, 선생님. 자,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? 여기서 보면 이렇게 움직이는 요 투명 글씨 속에 영상이 보이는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